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찰스 슈왑 챌린지 골프 경기에 대해 이모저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과 함께 사진에 달려있는 기사를 해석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진 밑에 보면 It's the third day of competition at Colonial. 자, 이 경기는 콜로니얼 골프장에서 열리고 있고요. 지금 셋째 날 사진인 것입니다. But there's still some getting used to the quiet and solitude of a tournament without fans. 자, 현재 without fans, 갤러리가 하나도 없이 골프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데, get used to 하면 뭐뭐에 익숙해지다 라는 단어고요. Quiet라는 말은 조용한이라는 형용사인데요. The quiet라고 하면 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고요함이라는 명사가 되죠. Solitude라는 말은 고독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팬이 하나도 없는 이 경기의 고독함과 고요함에 여전히 아직도 익숙해져야 한다. 즉, 아직 익숙하지 않다. 낯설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 다음 사진을 봐볼까요? 자, 이 사진도 팬이 하나도 없는 사진이죠. If you didn't know any better, you wouldn't realize this was a PGA Tour event. 모른다면, 이게 지금 찰스 슈왑 경기 토너먼트라는 걸 모른다면 이게 PGA 투어 이벤트가 있다라는 걸 모를 것이다. 그만큼 팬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사진 볼까요? A volunteer sanitize the golf cart. 자, 그 자원봉사자가 골프 카트를 살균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Used by 하면 누가 사용하는 이런 뜻이에요. The players, 선수들이 사용하는 골프 카트라는 얘기겠죠. 언제 사용할까요? To go back and forth. 왔다 갔다 할 때 사용한다 라는 말이에요. 어디에서 어디까지? From to 하면 어디에서 어디까지라는 얘기예요. From the driving range. Driving range에서 to the first tee. 1번 tee까지 왔다 갔다 할 때 하는 이 카트를 살균하고 있다.
자, 조던 스피스 사진인데요. Jordan Spieth worked to knock off the competitive rust of a 3-month layoff as he plays his way into contention on Friday. 자, 이거는 4일 동안 열리는 경기 중에 Friday, 금요일 날 찍힌 사진인데 조던 스피스가 knock off, 털다라는 뜻이에요. 왜, 뭘 털까요? Rust, 녹을 털다. 즉, 3개월 동안, 3 months layoff, 3개월 동안 경기가 중단됐었죠. 코로나19 때문에. 경기가 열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걸 rust, 녹이 슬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works, 이렇게 경기를 하면서 녹을 털어낸다라는 얘기죠. 즉, 예전 같지 않겠죠, 샷이. 그런 rust를 털어내고 있다. Into contention이란 말은, 이 contention이란 말은 기회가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Into contention이라고 하면 chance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컷 탈락을 할 수도 있습니다. 컷 탈락을 하지 않고 우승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거를 into intention, 기회를 잡기 위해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he plays, 샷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 사진을 보시면 자, 저스틴 토마스죠. 저스틴 토마스가 plays a delicate punch shot. 자, full shot이 아니고 punch shot이 있습니다. 지금 delicate, 섬세한 혹은 우아한 이런 뜻인데 저스틴 토마스가 섬세한 punch shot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겠죠. 그 다음 사진은 보겠습니다. 자, 필 미켈슨이죠. Phil Mickelson's sunglasses couldn't hide. 이 선글라스를 썼는데도 숨길 수가 없다라는 말이에요. The fact, 어떤 사실을. The fact that 하면 어떠어떠한 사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실일까요? His game appeared rusty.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rusty라는 말은 예전 같지 않은, 녹이 슬은 이런 뜻이에요. Appear라는 말은 뭐뭐처럼 보이다, 이런 보이다라는 뜻인데요. 그의 경기가 예전 같지 않아 보인다는 사실을 숨길 수가 없다라는 거죠. 사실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As he would miss the cut.
Miss the cut이란 말은 컷 탈락을 하다라는 얘기예요. 즉 떨어지다는 얘기겠죠. 3, 4라운드, 3, 4라운드에 진출을 하려면 1, 2라운드에 컷을 통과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3, 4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컷 통과를 했다라고 표현하고 싶으면 make the cut이라고 하고요. Make the cut. 반대로 컷을 탈락하다, 컷 탈락을 하다는 miss the cut이라고 합니다. 컷 탈락을 할 것 같은 그런 예전 같지 않은 경기의 그 사실을 숨길 수가 없다라는 거죠. 선글라스를 써도. 그 다음 사진을 보겠습니다. 자, 짐 퓨릭의 사진인데요. Doesn't let him awkward side hill lie get to him. 자, 짐 퓨릭이 지금 side hill lie, 지금 옆경사, 경사지죠. 경사가 있는 lie에서 샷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awkward, 어색하겠죠. 그래서 let이란 말은 뭐뭐 하게 하다라는 얘기인데 doesn't let 이란 말은 하지 않게, 뭐뭐 하지 않으려고 하다라는 뜻이에요. 즉 이런 어색한 side hill lie에서의 이 샷이 get to him, get to라는 말은 영향을 미치다라는 얘기인데 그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게끔 밸런스를 잘 잡아서 샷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겠죠. 그 다음 사진을 보겠어요. 자, at 8:46 a.m. 자, 오전 8시 46분 사진인데 The PGA Tour held a minute of silence. 자, 묵념의 시간을 가졌답니다. PGA Tour 할 때 이렇게 묵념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To remember George Floyd. 흑인 그 미 경찰에 의해서 죽은, 살해된 조지 플로이드를 기념하기 위해서 묵념을 하는 시간을 가졌다라는 얘기입니다. And highlight racial injustice. Highlight, 강조하다 이런 말이죠. Racial, 어떤 인종차별의 injustice, 불평등, 어떤 인종차별의 불평등을 강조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팬들의 사진이 보이네요. Who said there were no fans at Colonial? 자, 지금 이 경기가 열리고 있는 콜로니얼 골프장에 팬이 없다고 누가 말했냐? Onlookers from behind a chain link fence. 저 뒤에 사진에 보이는 쇠사슬처럼 되어 있는 그 펜스가 chain link fence예요. 그 뒤에 behind, 그 뒤에 있는 onlookers, 구경하시는 분들이겠죠. 갤러리들. Catch a glimpse of, 뭐뭐를 보다라는 얘기예요. 조던 스피스를 보고 있다는 얘기죠. 목요일 사진입니다. 이거는.
자, 그 다음 사진을 보시면, 자, 브루스 캡카죠. 그 다음에 로리 맥길로이가 있는데, 어때, 포즈가 어떻죠? 똑같죠? 자, 그래서 영어로 보면, 브루스 캡카 and Rory McIlroy mirror each other's pose. Mirror, 사진, 아, 저기, 거울이라는 뜻인데, 동사로는 똑같다. 거울을 보듯이 똑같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서로 포즈가 똑같다는 얘기예요. As they stand not far from. 어디에 서 있어요? Not far from. 멀지 않은 곳에. Manual scoreboard. 이 저 스코어보드가 오른쪽에 있는데 매뉴얼, 손으로 이렇게 스코어를 하는, 전자로 하는 게 아니고요. 손으로 직접 스코어를 달죠. 그런 걸 매뉴얼 scoreboard라고 합니다. 거기서 멀지 않은 곳에 서 있는데 똑같은 포즈를 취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세계 랭킹 1, 2위가 똑같은 포즈를 취하고 있네요. 그 다음 사진을 보시면 존 람하고 래리 맥킬로인데 이 두 사람은 explore a little course strategy. 자, 그래서 코스 사진을 보면서 course strategy, 전략을 짜고 있답니다. As they wait on the tee. Tee에서 기다리는 동안, 티를 기다리는 동안, 자, 1라운드 때 티를 기다리는 동안 티샷을 하기 전에 코스 strategy를 짜고 있다는 겁니다. 자, 벙커샷을 누가 하고 있네요. 누굴까요? 자, 조던 스피스죠. 조던 스피스 blast out of a fairway bunker during his opening round. 자, 1라운드 오프닝 라운드에서 조던 스피스가 벙커샷을, 페어웨이 벙커샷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Blast란 말은 뻥 하고 터지는 건데 우리가 벙커샷을 저 사진을 보시면 모래가 뻥 하고 터지고 있죠. 이거 blast라고 합니다. 그 다음 사진은 저기 half Korean이죠. Half Korean and half American인데 케빈 나 선수예요. 자, defending champion 케빈 나. Defending champion인 케빈 나가 gets interviewed by local media on Wednesday. 자, 인터뷰를 하고 있는 사진이네요. 자, 마지막 사진인데요. 이 동상은 누굴까요? 예전에 골프 전설인 벤 호건입니다.
자, volunteers made sure to. Made sure to. 자, 원형으로 보면 make sure to죠. 확실하게 하다 라는 얘기입니다. Volunteers made sure to protect the statue of Ben Hogan at Colonial. 콜로니얼 골프장에 세워져 있는 벤 호건의 동상인데요. Statue라는 말은 동상이에요. 그 동상을 보호하기 위해, 확실히 보호하기 위해서 뭘 했어요? 보시면 마스크를 씌웠습니다. 코로나19도 못 오겠죠? 오늘도 같이 뉴스를 같이 청취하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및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